김지호, 성인 ADHD 고백, 작품 오면 도망쳐. 배우 김지호가 ADHD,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를 갖고 있다고 털어놨다. 김지호는 지난 이십삼 일 유튜브 채널 지금 백지연에 공개된 영상에서 근황을 묻는 방송인 백지연의 질문에 지난해까지만 해도 심심하면 자전거 끌고 나가서 달리다가 힘들면 그늘에서 책 보고 놀았다 며 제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다 고 했다. 이어 뭘 진득하게 오래 못해서 책 보다가 일어나서 또 달리다가 천 하나 깔고 드러누워서 놀다가 들어오곤 했다 며 작품 밖에서 오히려 배우 감성으로 살았다 고 덧붙였다. 김지호는 작품을 끝까지 마무리할 에너지와 지구력이 없던 탓에 배우 활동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고 했다. 이어 어렸을 때부터 배우가 되고 싶었다거나 작품을 보면서 가슴이 들끓는 열정이 있었다면 일이 들어왔을 때 잘 해내서 멋진 배우가 돼야지라고 생각했을 텐데 그런 성향도 아니었고 준비가 돼 있지 않았다 며 현장에만 가면 얼어버리고 나 혼자 창피해하면서 작아지는 모습에 속상했다 고 했다. 그래서 작품이 들어와도 도망간 것이었나 라는 질문에 김지호는 도망간 거였다. 결혼하고 아기를 낳은 이후에도 작품들이 들어왔는데 할까 싶다가도 또 해내지 못하면 어쩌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에 많이 도망쳤다 며 중간에 드라마를 몇 번 시도하긴 했는데 또 스스로에게 다시 실망하게 됐다 고 고백했다. 또 얼른 끝내고 편안한 내 집으로 도망갈 생각만 했다 며 지금은 과거 선택이 아쉽다. 지금의 나라면 그때 도망가지 않았을 것 같다. 좀 못하면 어때 같은 배짱, 그 정도의 용기와 여유가 이제서야 생겼다 고 아쉬움을 드러냈다. 그러면서 지금은 뭘 하고 싶어도 역할이 안 들어온다 며 제가 활동을 많이 하지 못하고 보여준 게 많지 않다. 드라마나 영화계의 또래 여배우들도 워낙 탄탄하게 포진해 있어서 쉽지 않다 고 토로했다.